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건요.
네.
바로 구기자 린스입니다.
린스요?
네.
린스요?
네.
구기자는 사실 동의보감에 나와요. 동의보감에
아, 그래요?
<laughs>
탈모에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.
아하.
그래서 제가 다시 확인을 해봤더니 이 구기자는 항산화 효과가 훌륭하고
예.
아.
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되고 그로 인해서 탈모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
예.
네.
자, 정말 우리 많은 탈모인들에게 희소식입니다. 자, 구기자 린스 부탁해요.
아하.
<laughs> 모발, 모발.
네.
<laughs> 예.
구기자 린스는 한 4컵 정도 분량의 구기자 끓인 물을 넣고 거기다가 이 계핏가루가
네. 네.
음.
또 탈모 방지 효과가 있어요.
어.
네, 계핏가루를 한 숟갈
계핏가루.
네.
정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, 예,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돼요.
오,
너무 건강해 보여.
네, 이렇게 이제 끓여서 언제까지 끓이냐 궁금하실 텐데 이게
<laughs> 정말. 예. 네.
네, 네.
결국 한 컵 정도의 물로 졸아질 때까지
아.
아, 엄청 오래.
끓여주시면 돼요. 예.
그럼 엄청 오래 해야
네.
꽤 오랜
되네요.
아,
시간을.
그럼요.
가스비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?
아우, 네, 그
네.
아유.
차라리 그냥 탈모 방지 샴푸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정도는 지금.
아유, 지금 머리.
야, 계피 향이 그냥 확 나네요,
너무
아, 확 들어오네요.
정말.
네.
그래서 이렇게 이제 끓인 물이 이게 바로 구기자
음.
네.
린스인데 이걸 두피에다가 충분히 푹 적셔준 뒤에 15분 정도 있다가 헹궈내시면 끝이에요.
네. 아. 굉장히 쉽네요. 오늘 구기자 활용은 쉬우면서도 굉장한 팁이에요.
네.
구기자 물에 그리고 계핏가루를
네.
음.
그리고 한 컵이 나올
계속.
네네.
때까지 졸이면
졸이는 거.
음.
끝입니다. 그 졸이는 동안 이 향은 집안에 그윽하게 아주 좋은 향으로.
좋겠네요.
예.
보너스네요.
이상훈 씨, 꼭 배워가세요.
네.
저는 진짜 배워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뭐 별거 다 있는데
네.
네.
탈모까지 있어요. 진짜로 여기 보시면은 네, 여기 클로즈업 좀
아.
아주 다 있으시네요.
해주세요.
예. 아, N자가 좀 있으시네요.
여기가 지금 많이 많이 빠졌어요.
네.
N자가.
예, 제 아버지랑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제가 가족력 좀 있거든요.
네네.
네.
아.
그래서 좀 많이 린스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아, 네.
구기자 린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